이번 리뷰 선수는 NHD 시즌 에마뉘엘 로랑 프티입니다. 유저들의 공통적인 장점은 많은 활동량, 중거리 슛, 그리고 몸싸움. 유저들의 공통적인 단점은 패스미스, 중미와 수미 사이의 애매함. 과연 프티는 유저들의 공통적인 의견이 정확하게 들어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스탯을 살펴보면 급여 17에 키는 185, 보통 체형의 왼발잡이, 그리고 약발은 3, 평범한 속도와 가속도, 그리고 골 결정력까지 평범. 하지만 슛파워와 중거리 슛은 91, 짧은 패스는 93, 헤더를 제외한 수비 능력치는 굉장히 뛰어나고 특성은 중거리 슛 선호만 붙어있는데 AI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숨겨진 특성 역시 없습니다. 과연 이 선수의 체감은 어떤지 확인해 봅시다. 많은 활동량으로 미드 지역을 활발하게 움직이는 프티는 확실히 수비 능력만큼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뛰어난 몸싸움과 수비 커팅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수비형 미드필더로 굉장히 좋다는 느낌입니다. 많은 논란이 있는 프티의 단점으로 지적했던 패스미스가 많다는 점은 사실 얼마 전 패치 이후 패스가 상당히 좋아졌다는 사실을 다들 체감하고 계실 텐데, 제가 업로드한 영상 중 티키타카 포메이션을 처음 짰을 때 어떤 선수든지 패스미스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패치가 이루어지고 나서 패스 성공률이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그때 제가 프티를 구매해서 사용했는데 기존에 제가 알던 프티의 패스미스 수준이 급감했음을 느꼈습니다. 제가 티키타카 전술을 쓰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저들보다 패스 숫자 차이가 2배 이상 나서 확실하게 많이 느낍니다. 기존의 프티는 굉장히 패스미스가 많이 나온다 해서 지금은 스탯만큼 패스가 괜찮다는 느낌입니다. 아마 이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제 라이브를 보신 분들은 프티의 치명적인 대지를 가르는 패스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티의 단점으로 지적했던 패스 부분은 솔직히 지금은 적용하기 힘든 이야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패스로 인해 이 선수의 선택지가 좁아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패스미스가 기존에 비해 지금 현저하게 괜찮아졌음을 체감하지 않을까 합니다. 정말 넥스 대박입니다. 체감이 <laughs> 수시로 바뀌어.
프티를 사용하면서 가장 즐거운 부분은 바로 ZD 득점력입니다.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완벽한 중거리 능력은 경기를 한순간에 뒤집을 수 있는 공격 루트 중 하나가 되어버리죠. 저는 개인적으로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통 한 명은 굉장히 수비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한 명은 약간 공격적으로 사용할 수비를 찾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때 약간은 공격적으로 사용할 수비 중 최고의 선택이 프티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활동량과 안정적인 수비력 그리고 뛰어난 중거리 슛까지 완벽한 수비형 미드필더 프티, 여러분의 선수 구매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